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는 지금까지 암호화폐에 투자하고 싶어도 여러 가지 규제 때문에 투자하지 못했던 기관들의 욕망을 해소할 수 있는 거대한 호재인데요. 수년간에 걸쳐 기관들의 거대한 자금들이 시장으로 들어올 수 있는 고속도로가 생긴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비트와이즈는 비트코인 현물 ETF 성장세가 수년간에 걸쳐서 지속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비트와이즈의 최고 정보 책임자는 현재 대부분의 전문 투자자는 여전히 비트코인 현물 ETF를 구매할 수가 없다. 곧 2년간의 100개 이상의 개별 실사 프로세스를 통해 이들이 시장으로 들어오게 될 것이다. 우리나라 또한 마찬가지죠. 우리나라도 비트코인 현물 ETF에 현재 투자를 할 수가 없죠. 우리들이 어떤 투자를 하던지 간에 단기적인 가격 흐름과 움직임에 겁을 먹을 필요도 없고 좋아할 필요도 없다는 말입니다. 미래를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고 본인이 신뢰를 가지고 있다면 분명히 더 좋은 투자를 하게 될 겁니다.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이 더욱더 커지고 성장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기관들의 관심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기도 하고 여태까지 시장으로 들어온 자금들은 극히 일부분에 지나지 않으며 앞으로 들어오게 될 기관들의 자금들이 더욱더 거대하다는 거죠. 그렇다면 바로 지금이 기회이고 만일 가격이 하락한다면 더 좋을 것이 없는 기회가 되겠죠. 투자는 어느 정도의 용기가 필요하고 또 그러한 용기는 암호화폐와 블록체인 기술에 대한 신뢰와 믿음에서 나오니까요. 비트코인이나 블록체인이 뭔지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코인 시장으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아쉽지만 변동성이 심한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손실을 볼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나 올해 그리고 내년까지 어쩌면 그 이후에도 암호화폐 시장은 우리들에게 기회를 주고 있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세계 1위의 자산운용사이자 세계 경제를 한 손에 쥐고 있는 블랙록의 CEO 래리 핑크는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는 미국의 부채에 우리들이 관심을 가져야 한다며 부채 규모가 커지면서 이자 또한 그 규모가 어마어마해지고 있다는 걸, 그걸 경고함과 동시에 사회보장기금의 비용 상승과 함께 이자의 부담은 앞으로 미국의 재정 및 경제 전망에 중대한 위험이 될 것이라고 확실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부채 위기는 불가피할 것이라며 이 같은 위기는 세율 인상이나 지출 삭감으로 해결할 수가 없고 에너지 부분에 대한 인프라 투자와 같은 친성장 정책을 통해서 이를 해결해 나가야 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경제 위기가 온다면 나의 자산을 지키기 위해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안전자산으로 몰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역사가 증명해주고 있는 것이고 블랙록과 피델리티가 정말 미친 속도로 비트코인을 쓸어 담고 있는 이유가 이런 경제 위기와 경제 침체에 대한 해제 수단이라고 생각하고 암호화폐가 대세가 될 것이라는 것을 그들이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기관들의 관심이 증가하고 있는 것은 바로 이 경제 위기에 있고 달러의 가치 하락에 있을 겁니다. 결국 단기적으로 가격이 오르락 내리락 이렇게 할 수 있어도 장기적으로 보면 당연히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비트코인이 탄생하고 2009년부터 엄청난 폭등과 폭락을 반복했고 그렇기에 위험한 거 아닌가 싶지만 사실 한 발자국 멀리서 보면 계속 상승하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두 가지의 큰 호재가 있는데요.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이제 몇 주 남지 않았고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 기대감이 있죠. 하지만 최근 SEC가 이더리움을 증권이라고 공격하면서 그 기대감이 한풀 꺾이고 있는데 미국 상품거래위원회 CFTC가 이더리움을 상품이라고 주장하는 공식 성명을 발표하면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주장을 반박했고 이처럼 SEC 관할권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CFTC와 SEC는 2022년부터 이더리움을 포함한 다수의 알트코인들을 두고 규제 관할권에서 서로 다른 의견을 보이고 있었는데요. SEC는 리플의 증권성 소송을 필두로 암호화폐 시장의 관할권을 강하게 주장해온 반면 CFTC는 2022년 책임금융혁신법이 발의된 이후부터 암호화폐 시장의 관할권을 주장해오고 있기도 합니다. 이렇게 이더리움 현물 ETF가 출시되느냐 되지 않느냐 이런 논란이 정말 많은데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5월에 출시가 지연될 수도 있어도 결국 언젠가는 출시될 수밖에 없고 가능성이 아닌 그 시기의 문제이다. 이더리움의 상승은 당연히 예견되어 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블랙록의 CEO는 만약 이더리움이 증권으로 분류되더라도 상관없이 이더리움 현물 ETF를 출시할 수 있을 것이라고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고, 비트코인 현물 ETF는 ETF 역사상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ETF 역사를 바꾸고 있다. 블랙록은 더 많은 유동성과 투명성을 갖춘 시장을 만들고 있는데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고 이 정도까지 ETF 폭발적인 성장을 할 것이라고는 그도 예측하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올해 암호화폐 시장은 우리들에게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는데요. 우리들이 정말로 올해 큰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이제부터는 정말 비트코인이 아니라 알트코인에 집중해야 되죠. 암호화폐 시장 역시 정말 빠르게 발전하고 있고 진화를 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세상으로 접어들고 나서부터는 그 기술의 발전 속도가 정말 가속화되고 있는데요. 새로운 기술들이 새롭게 탄생하고 트렌드가 되어가고 있는데 이미 올라버린 비트코인에 투자를 할 것이 아니라 새롭게 떠오르고 있는 혁신 기술들에 우리들이 투자를 해야 올해 정말로 큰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블랙록이 첫 자산 토큰화 RWA bid를 출시한 지 일주일 만에 1억 6천 달러가 유입됐잖아요.
시장의 투심과 관심이 이 RWA에 쏠리고 있다는 증거죠. 이렇게 블랙록이라는 거대한 기업이 RWA 진출을 했고 그의 기관들의 관심이 급증하고 있는데요. 우리들이 그냥 가만히 한 종목에 이렇게 매달려서 에이 모르겠다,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도 뭐 오르겠지, 이렇게 지켜만 보신다면 올해는 정말 큰 수익을 보기는 힘듭니다. 눈에 뻔히 보이는 수익은 우리들이 잡아야겠죠. 이더리움 기반의 자산 토큰화 RWA 플랫폼 온도 파이낸스가 실시간 결제 지원을 위해서 블랙록 펀드로 자금을 이전하는 데다가 전문가들은 이 자산 토큰화 RWA 인공지능 AI 뒤를 이을 수 있는 혁신 기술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블랙록의 RWA 펀드를 출시하면서 RWA 관련 코인들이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것을 단순히 블랙록이 RWA 주목해서만은 아닙니다. RWA가 장기적으로 유망하다고 합니다. 래리 핑크는 비트코인 현물 ETF 이후 그 다음을 금융자산의 토큰화 RWA라고 말하고 있으며 채권과 주식시장의 불법을 해결할 것이라고 주장하면서 곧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이 RWA 종목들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방금까지 우리가 보고 왔던 이 RWA 관련 코인 중에 가장 유력하게 튀어오를 수 있는 게 바로 AI 테마죠. 지금 기사 보시면 여러분 잘 아시는 샘 올트먼, 바로 오픈 AI의 CEO인데요. 무려 9,300조를 투자하면서 AI 반도체 시장을 재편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시장의 화두와 기대감은 AI라는 테마에 꽂혀 있어요. 우리가 방금 보고 온 코인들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이렇게 하나의 테마라는 바람을 타고 움직이는 코인들을 외면할 이유는 없거든요. AI라는 테마 자체가 지금 주식시장 밀어 올리는 거 알고 계시죠? AI라는 강력한 하나의 테마가 새로운 시장을 열어내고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돈이 몰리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정말 중요한 이야기 말씀드릴 겁니다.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AI라는 강력한 하나의 테마가 새로운 시장을 열어내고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돈이 몰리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정말 중요한 말씀 드릴 겁니다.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 지금은 주식을 할지 코인을 할지 정할 게 아니라 일단 주식이든 코인이든 AI 관련 테마에 투자해서 얼마나 수익 볼 수 있을지를 고민해야 될 시기예요. 할지 말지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시드를 불릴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렇다고 아무거나 덜컥 그냥 인터넷에 검색해서 AI 반도체 관련 코인 검색해서 매수 들어가면 안 되겠죠. 당연히 세력의 움직임이 있는 그런 코인에 들어가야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어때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신 이 종목은 AI 관련 종목으로 앞전에 이미 시세를 한번 만들어냈습니다. 한번 시세가 나온 뒤에 어떻게 됐나요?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신 것처럼 쭉 아래로 눌리면서 매집이 거의 끝나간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럼 이제 출발 준비가 다 끝났다는 거 정확히 아시겠죠? 제가 아까 시장에 유입될 자금이 얼마라고 말씀드렸죠? 맞습니다. 자그마치 9,300억이에요. 그 자금이 전부 다 이 코인으로 유입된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 테마의 움직임이라는 게 너도 나도 어깨동무하고 다 같이 움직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강풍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타이밍에 매수해 놓고 폭등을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자, 어때요 여러분? AI 테마의 편입만 되면 두 배씩 뛰는 건 일도 아니라는 거 이해되시죠? 주식시장에서 이렇게 움직임을 보여주는데 우리 코인 시장에서는 어떻겠어요? 진짜 이번에 놓치면 다시 잡을 기회가 없을 수도 있다라는 거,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항상 매매를 반대로 하지 않으셨어요? 더 내릴까봐 못 샀더니 다시 잡을 기회도 없이 폭등해버리고, 폭등한 꼭대기에서 매수해서 물려서 고생하신 경험 없으신가요? 이제 이 습관을 바꿀 때가 됐다는 겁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AI 테마에 편입된 이 코인, 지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워낙 여기저기서 전화도 문자도 많이 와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란 거 딱 알아볼 수 있도록 졸업이라고 적어서 010-4351-1702, 010-4351-1702 여기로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정말 여러분께 약속드릴 수 있는 건 절대 이 종목을 공유해드리는 대가로 단돈 100원의 금전 요구도 하지 않을 거예요. 멤버십 가입이나 뭐 후원해주세요, 이딴 것도 아예 없습니다. 제가 딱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건 다른 유료방 업자들에게 제가 알려드린 정보 넘겨주지 마시고 노출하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 채널을 키울 수 있도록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하나는 해주실 수 있잖아요. 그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문자 남겨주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정말 더 많은 수익 여러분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는 우리 같이 성장할 수 있도록 시간 날 때마다 공부할 수 있는 공부방 초대 링크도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요. 010-4351-1702 지금 바로 문자 좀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